오늘 우리 이 자리에 그 당시 목숨을 바친 동학의 선열들이 우리와 같이 있어가지고 우리의 근대화 완성과 민주주의 완성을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난 여러분에게 강조하고 싶은 것입니다. 된 것이며 이것은 그 이후에 국민협회운동, 3.1운동, 4.19 그리고 12월까지 우리 민족의 정신 속에 맹맥히 흘러왔음으로써.
대통령이 시해된 거를 근대화 정신이라고 혁명 정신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지금. 이게 5.18이 있기 일주일 전에 했던 연설이거든요. 재야의 왕으로 군림했었던 김대중이가 대중을 모아놓고 5.18이 있기 일주일 전에 한다는 연설 내용이, 우리 민족은 위대한 동학의 정신을 가지고 있는데 이 동학의 정신으로 이어져 12.6이 11.6까지 왔다. 12.6까지 동학의 정신, 근대화의 정신으로 이어져 온 거다. 그래서 우리는 그만큼 위대한 정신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제는 11.6까지 왔으니까 이제는 민주정부가 탄생해야 된다. 자기가 대통령이 돼야 된다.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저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것이, 김대중 같은 애가 저렇게 맨날 선전선동하고 댕기고 애들 끌고 운동권 애들 끌고 데모질하러 댕기니까 전국에서 데모가 안 일어나겠으면 다 데모하는 거죠. 데모하면서 저런 연설 듣고 12.6은 혁명이구나 이런 얘기를 듣는 겁니다. 근데 그때 이제 최규하가 감당이 안 되니까 계엄령을 때려요. 이거 전두환이 때린 게 아닙니다. 계엄사령관 이희성 계엄사령관이 따로 있었고 대통령도 엄연히 있었어요. 최규하 대통령이 계엄 때리자. 도저히 경찰 행정력으로도 이거 감당이 안 된다. 계엄을 때립니다. 전국에 계엄이 됐는데 전국이 계엄이 되면서 집회나 그런 것들 다 잦아들고 있었죠. 그런데 유독 광주에서는 이게 오히려 더 분출이 되는 그런 효과가 나게 된 거예요. 김대중이가 외치는 민주화가 뭡니까? 나도 대통령 좀 해보자 이거 아닙니까? 자기가 대통령 좀 해보자. 이때 당시에 한국의 공산주의자들은 뭔 생각을 하고 있었다? 베트남이 적화되고 미군이 철수하는 걸 보면서 뭔 생각을 했다? 그 다음 차례 공산화는 누구다? 한국이다. 근데 박정희 대통령이 죽었다. 최적의 시기라고 생각을 하지 않을까요? 제가 그 당시 좌익이어도 그럴 것 같은데요. 그리고 전두환을 제일 경계하고 그 다음 최규하 대통령 다음 대중이가 안 될 것 같거든. 딱 보니까 전두환이 이어받을 것 같거든. 그러니까 전두환 물러나라. 계엄 해제하라. 김대중 석방하라. 실제로 그때 데모질하던 사람들이 제일 많이 외쳤던 게 방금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첫째, 계엄 해제하라. 둘째, 전두환 물러가라. 셋째, 김대중 석방하라. 근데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상식적인 민주주의인가요? 전두환 물러가라는 거는 정치적 경쟁자를 없애자라는 거고, 김대중 입장에선 자기의 정적, 자기의 경쟁자를 제거하자는 게 전두환 물러가라는 구호지 않습니까? 전두환 물러가라는 건 그냥 김대중의 정적을 제거해라. 김대중의 정적은 물러가라. 이거 이상의 의미가 딱히 없습니다. 이거 민주주의랑 거리가 멀어요. 계엄 해제하라는 뭐 좌파들 입장에선 그것도 민주주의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제 입장에서는 그럼 나라가 어려운데 계속 데모질하게 둬야 됩니까 이거? 그것도 대통령이 총살로 살해를 당하셨고, 그리고 12.12 체포 사건이 있었고, 어찌됐든 간에 계엄사령관이라는 사람이 인재규칙에 붙어 있었던 정황이 있으니까 계엄사령관도 체포가 되고, 완전 혼란스러운 시기에 좌익들은 신난다고 물 만난 고기처럼 날뛰는 그런 시기에 그때 당시 계엄은 오히려 우리나라 민주주의를 지키는 그런 방법 아니었을까요? 그대로 두고 나라가 휘청휘청 되게 내비두는 게 그게 민주주의를 지키는 길일까요? 아니면은 치안을 유지하고 나라가 흔들리지 않게 하고 우리나라 질서를 유지하도록 하는 것이 이게 우리나라 민주주의를 지키는 거 아닐까요? 그래서 계엄을 해제하라는 것도 민주주의와는 거리가 멀다. 세 번째, 김대중 석방하라. 이건 민주주의랑 뭔 상관이 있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런 세 가지들, 그때 당시 우리나라 데모꾼들이 민주화 민주화 외치면서 얘기를 했었던 전두환 물러가라, 계엄 해제하라, 김대중 석방하라, 이 세 가지는 사실 좌파들을 위한, 좌파 정치인들이 득세할 수 있게 해줘라. 계엄 해제하고, 계엄 해제한다는 건 뭐예요? 좌파들이 정치적으로 막 날뛸 수 있게 계엄 해제하고, 집회 데모 맨날 할 수 있게 좌파들 설칠 수 있게 좌파들에게 확성기를 달아달라 이거 아니에요. 제가 이해하는 그때 당시 계엄이라는 거는 좌파들 확성기 좀 떼라, 나라 좀 굴리자, 좀 일단 안정화를 하고 그 다음에 너네 뭐 하든가 말든가 해. 이게 그때 당시 계엄이거든요. 그 계엄을 해제하라는 건 뭐예요? 좌파들이 확성기 틀고 데모질 할 수 있게 해줘라. 전두환 물러가라. 아니, 박정희 대통령이 죽었으면 그 다음에 김대중 승상님이 우리 이제 대통령이 되셔야 되는데, 아따, 그 다음에 과도정부? 과도정부 나발이고 빨리 때려치워라. 그런데 그 다음에 이제 과도정부까지도 참기 힘든데 그 다음에 올 것 같은 게 전두환? 절대 안 된다. 그냥 자기의 정치적인 정적을 물러나라고 하는 게 무슨 민주화입니까? 오히려 독재적인 마인드 아니에요? 저는 우리나라 민주화 운동에 아주 많은 왜곡이 있고, 더 중요한 거는 그러면은 왜 이렇게 됐을까요? 이거를 생각을 해보면은 우리나라의 건국 이래로 서북청년단을 제외하고 단 한 번도 제대로 된 우파 정치 조직이 없었다. 여의도 자체가 좌파 밭이에요. 우리나라 정치라는 이 바닥, 사실 뭐 우리나라 건국 이래로 이승만 대통령을 제외하고 건국 지도자니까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가 정치 바닥 출신이 아니잖아요. 정치 바닥 출신이 아니에요. 그 사람들은 그냥 우리나라를 뒤집어 보자 라는 정신으로 혁명을 하셨던 사람들이고, 그 사람들을 제외하고서 우리나라에서 이빨 좀 턴다, 민족 지도자다라고 하는 그 여의도 출신 중에서는 과연 우파라는 마당이 있는가? 없다. 왜 없을까? 모르겠어요. 그건 저도 뭐 그 시대의 우파 바닥을 보지를 않았으니 뭐 추측은 가지만 뭐 지금을 보면은 뭐 예상이 되지 않을까. 적어도 후대에 또 이제 우파 바닥에서 활동을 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사람들한테 물려줄 유산은 있어야 되지 않겠나. 흔적은 남겨줘야 되지 않을까.